안녕하세요. 2024년 10월 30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일터에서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 그동안 잔병치레로 고생한 경우는 병이 사라진 듯 밝은 미소가 감도는 하루다. 오랫동안 당신을 괴롭혀왔던 고민거리가 하나씩 풀어지는 하루다. 마음을 편하게 갖자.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8년생. 자존심을 너무 내세우면 화를 당할 우려가 있으니 목소리를 조금 낮추는 게 유리하다. 1960년생. 금전 문제가 지금 당장은 어렵지만 회복되고 있는 중이니 그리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 1972년생. 재능을 꽃피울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다. 주위 사람에게 감사하라. 1984년생. 천하가 내 손안에 있는 듯한 느낌이다. 하지만 강건함보다 지혜로움이 빛을 발할 것이다. 1996년생. 모든 것이 풍족하진 못하지만 그렇다고 어렵지도 않을 운세이니 긴장하지 말고 지내라. 이상입니다. 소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모처럼 활력이 가득하고 좋은 기운이 넘쳐나는 하루가 될 수 있으니 그동안 뿌린 성과를 거둬들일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이 좋다. 몸과 마음을 정결히 가다듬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한다면 결실을 함께 거둘 수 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9년생. 편안한 마음으로 시간을 즐길 수 있는 낙이 생겨나니 몸도 마음도 편안할 것이다. 1961년생. 자중하고 어려운 사람을 생각하는 오늘을 보내면 재물이 들어오기 매우 좋은 날이다. 1973년생. 주위 동료나 옛 지인으로부터 좋은 제안이 들어온다. 말과 행동을 겸손하게 해야 한다. 1985년생. 지나간 실수는 잊고 새로운 일을 찾는 것이 좋다. 오늘 새로운 발상이 필요하다. 1997년생. 재산 증식의 기회는 찾아왔으나 독단은 금물이다. 지인의 지혜가 필요하겠다. 이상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현실적인 불가능하게만 여겨졌던 일이 뜻밖의 손님이 찾아와 성공리에 마칠 수 있게 된다. 더하여 그 손님을 기쁘게 맞이하는 것이 미래를 위한 포석임을 스스로 알게 된다. 미래에 대한 준비는 역시 사람만한 재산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하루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0년생. 오늘은 가급적 외출을 삼가하고 집에서 가족과 함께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1962년생. 집 밖에서 불협화음이 예상되는 시기이니 조심 또 조심하여 처신해야 한다. 1974년생. 부부지간일수록 서로에 대한 불만을 대화로 푸는 것이 좋다. 오해를 감춰두지 말라. 1986년생. 뜻하지 않은 만남에서 만든 지인이 곤란에 빠진 당신에게 도움을 줄 것이다. 1998년생. 이성이 당신에게 실수를 하여 만남을 회피하게 될 수 있다. 따뜻하게 포용해 주도록. 이상입니다.
토끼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사소한 일이든 큰 일이든 다급하게 상대방에게 요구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겠다. 근본적으로 가정이 화목해야 다른 일도 잘 되니 오늘 하루는 가족의 마음을 다스려주는 게 좋다. 안정적인 생활 패턴을 지키기 위해선 화목의 유통기한을 늘리면 태평할 수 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1년생. 무리한 일 처리는 자신 외에 주위 사람들을 힘들게 한다. 느긋하게 처리하고 행동하라. 1963년생. 동창, 동년배 친구와 저녁에 가벼운 만남을 가져보라. 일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 1975년생. 휴식도 괜찮은 하루이다. 지금의 휴식은 일보 전진을 위한 행동이니 푹 쉬는 게 좋다. 1987년생. 역마살 있는 당신은 오늘은 근처에 있도록 하라. 당신 스스로 행운을 비껴갈 수 있다. 1999년생. 한 가지에 꾸준히 정진하는 것도 좋으나 새롭게 무언가를 시작해보는 것이 더 좋다. 이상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오랜만에 상쾌한 아침을 맞을 수 있는 날이다. 그동안 하기 싫어서 미루어둔 일들을 처리하기에는 최상의 날이다. 새로운 일을 하고 싶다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부터 마무리하고 생각해야 한다. 자산에 투자하기도 좋은 날이다. 부자는 자산을 사고 빈자는 비용을 지출함을 기억하도록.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2년생. 정신이 없는 육체는 시장에서 파는 조각상과도 같다. 머리를 써야 한다. 1964년생. 자신에게 찾아온 행운을 알지 못하고 지나쳐버릴 수 있으니 주위를 잘 살펴보아라. 1976년생. 참으로 사소한 운이 당신의 운명을 바꿔버릴 수도 있습니다. 항상 대비하라. 1988년생. 예상치 못했던 일이 생기는 날이니 자중하고 계획을 차근차근 다시 세우는 게 좋다. 2000년생. 보람보다는 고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부모님과 상의하여 일들을 처리하는 것이 좋다. 이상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지금 진행하는 일들은 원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지지는 않겠으나 마무리는 되어진다. 선배에게 뜻밖의 좋은 제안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결정은 신중히 해야 한다. 선배의 등장이 당신에게 이로울 수 있지만 언제까지 갈지는 모를 상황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3년생. 주변에서 힘든 일이 벌어지는 탓에 스트레스가 쌓이지만 풀 방법이 만만치 않다. 1965년생. 재산 관리에 만전을 기하라. 사소한 곳이라도 아껴 쓰는 버릇을 가지는 것이 좋다. 1977년생. 당신은 태어나자마자 죽기 시작한다. 당신의 삶을 소중히 다루도록 하라. 1989년생. 그동안의 노력에 대하여 작게나마 보상을 받을 것이다. 여기서 더 큰 욕심은 금물. 2001년생. 모래성을 쌓는 것과 같은 헛수고를 들이기 싫다면 묵묵히 내실을 다지도록 하라. 이상입니다.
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자신을 벼랑 끝에 놓는 용기가 필요하다. 그래야 옆이나 뒤가 아닌 앞만 보고 전진할 수 있다. 계획하지 않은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다시 한번 계획을 세우는 게 좋다. 모든 일을 계획대로 움직일 수는 없지만 최소한의 밑바탕은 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라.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4년생. 과도한 업무로 인하여 스트레스 및 육체적 과로가 누적될 수 있으니 바로바로 털어라. 1966년생. 구설이나 시비가 생길 수 있으니 특히 낯선 이성과의 접촉을 피하는 것이 좋겠다. 1978년생. 처음에 계획된 일보다 일의 범위가 늘어나 감당하기 힘들 것이니 주의하도록 하라. 1990년생. 새로운 일은 시작보다 마무리에 중점을 두고 일을 진행해야 결과를 얻을 수 있다. 2002년생. 다른 사람과의 약속이 있으면 사전에 시간과 장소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게 좋다. 이상입니다. 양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인생은 곱셈이다. 어떤 기회가 와도 당신이 제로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자신의 능력에 맞는 수를 찾아보기 좋은 날이다. 선배의 도움이 큰 힘이 될 것이다. 동년배와는 오늘 접촉을 삼가는 게 유리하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5년생. 오늘 하루는 어려우면 멀리서 답을 찾지 말고 가까운 곳에서 찾는 것이 유리한 날이다. 1967년생. 할 일이 많아도 정석대로 행하는 게 결국에는 유리하다. 편법으로 처리하지 않도록. 1979년생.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방황할 가능성이 높으니 마음을 다잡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1991년생. 오늘 하루는 밖으로 돌아다니는 것보다 안에서 일 처리하는 게 훨씬 효과적일 것이다. 2003년생. 몸과 마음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 신경 쓴다면 제법 큰 것을 얻게 된다. 이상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돌아다니며 해야 할 일이 많고 약속이 많이 생기게 되는 날이니 식사를 거르게 될 수 있다. 끼니를 거르지 않도록 주의하고 시간을 조금이라도 할애하여 활력을 되찾는 게 유리하다. 이에 많은 정보를 취하는데 정보는 또 다른 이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 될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6년생. 엎친 데 덮친 격인 듯 하나 빠져나갈 구멍은 있다. 나이에 맞게 처신하면 문제없다. 1968년생. 인생 무상이라는 소리가 입안에서 맴돈다. 당신의 눈에는 덧없이 보일 것이다. 1980년생. 기어이 일이 터졌다. 해결을 위해서 감정부터 다스리는 것이 우선이다. 1992년생. 당신에게 행운이 오리라는 것을 믿어라. 다만 도착이 조금 늦을 뿐이다. 누구나 행운은 있다. 2004년생. 지금까지 생긴 모든 오해가 단숨에 해소되어 주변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회복한다. 이상입니다.
닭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보통 금전이 자신의 저금통에 떨어지는 소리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다. 자신도 역시 같은 마음으로 도전하게 된다. 하지만 부자와 빈자의 차이는 부자는 금화 담을 그릇을 찾지만 빈자는 금화를 찾아 헤매인다. 오늘은 금전보다는 금전을 담을 당신의 그릇을 찾는데 힘을 쓰도록 하라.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7년생. 우연히 목돈이 생기나 지출이 수입보다 더 많으니 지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1969년생. 믿었던 친구가 오랜 정성에 대한 보답을 하게 되니 몸도 마음도 기분 좋을 하루다. 1981년생. 본인의 일은 아니지만 책임감을 가지고 행하는 게 좋다. 집안 대청소를 하는 게 좋다. 1993년생. 오늘은 친구와 그동안 서운한 감정이 있으면 기회를 놓치지 말고 푸는 게 좋겠다. 2005년생. 헛된 일에 기대가 많이 갈 수 있으니 냉정을 지키면서 현실적으로 상황을 판단하라. 이상입니다. 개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하는 일에 크게 흥분하여 나서는 것보다 이성적인 판단과 행동으로 일단 상황을 넘기는 게 좋다. 안정되지 못한 마음으로 처리하는 일들은 제대로 진행될 수 없는 것은 당연지사이다. 담력은 크기를 바라나 마음은 작기를 바란다. 함께함이 좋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6년생. 건강 문제로 걱정만 하지 말고 빨리 검진을 받던가 빠른 조치를 취하는 게 좋겠다. 1958년생. 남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당신 자신을 아는 것이 최고의 덕목이다. 1970년생. 낯선 이성과의 접촉을 삼가는 편이 좋다. 괜한 오해를 살 필요는 없을 것이다. 1982년생. 행동이 반드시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지만 행동 없이는 행복이 오지 않는다. 1994년생. 지루한 일상 속에서 뛰쳐나와 야외에서 휴식을 취해라. 기쁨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이상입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사업가는 거래를 성사시킬 수 있으며 도처에서 성공의 움직임이 포착될 것이다. 한 가지 위기가 찾아오게 되는데 이성의 도움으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게 된다. 자신감 있게 원하는 바를 추구할 수 있으니 다른 어느 날보다 기분이 좋은 하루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7년생. 계약 문제로 시비가 있을 수 있다. 특히 이웃과 시비는 피하도록. 1959년생. 의외의 지인에게 큰 도움을 받게 된다. 너무 지체 말고 꼭 보답하라. 1971년생. 과거에 익숙한 것에 빠져 있다면 과감히 버려야 할 것이다. 1983년생. 신규 사업을 진행하게 된다면 꼭 치밀한 계획이 뒷받침되어야만 이룰 수 있다. 1995년생. 도움을 요청할 땐 확실하게 하라. 어물쩍하게 했다가는 이도저도 아니다. 이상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